나는 트로트가 좋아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다 전파가 됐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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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팬분들한테도.
그리고 원래 또 팬분들을 보면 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의 인성까지 다 보여요.
맞아.
근데 아무래도 진짜 그
음, 음, 네.
음,
팬분들이 그렇게까지 하는 거 보면
음.
음, 음.
얼마나, 그러니까 자랑은 아직 못했지만 말할 수 없었지만 보이지 않았던 더 큰 선한 영향까지 다 지금 이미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정말.
근데 우리도 지금 벌써 다 보잖아, 서로를. 그죠? 얼마나 천사, 셋!
아! 아, 정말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 이수나 씨의 노래를 한 곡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네.
혹시 처음 준비해 주신 곡이 어떤 곡인가요?
음, 좋아요. 타이틀곡이고요. 이제, 어, 세계적인 공통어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뭐 사랑해, 뭐, 음, 좋아해, 뭐 이런 표현이 같은 맥락인 것 같고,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경쾌하고 또 긍정적인 노래예요. 네.
그럼 우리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수나의 좋아요. 아, 와우. 아니, 노래하기 전에도 너무 순아 씨가 좋았지만 노래를 듣고 나니
네. 네.
음.
순아 씨가 더 좋아요.
와.
<laughs> 아니, 저는 노래를 듣고 나니까 왜 이렇게 노래방을 가고 싶죠?
음.
<laughs> 일어서서 막 춤을 추고 싶으면서,
어, 네.
예.
노래를 막 하고 싶으면서.
역시, 역시, 좋아요라는 건 전염이 된답니다.
진짜, 이 해피바이러스가 지금 우리
너무
네.
세트장 안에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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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퍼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요.
음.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 이수나 씨가 아무래도 밴드를 하다가 또 이렇게 트로트 가수로 전향해서 이렇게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지만 다른 분야에 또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뭐 작사, 작곡? 이걸 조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사실 아직도 뭐 제대로 뭐 변변하게 해놓은 건 없지만, 작사는 그래도 뭐 한두 곡 했어요.
오.
어.
네.
근데 지금 작곡이라던가 이렇게, 아, 어떻게 해야지 그게 될까? 뭐 이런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작사, 작곡도 해보고 싶어요.
어.
네.
음.
근데 워낙 감성이 좋으셔서 어, 잘하실 것 같은데?
음. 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좀 엄청
네.
아닙니다.
따뜻한 곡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면 작사, 작곡을 한 곡을 다른 분에게 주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아니면은 부르실
네.
부르실 거예요?
거예요?
어, 누가 제 노래를 불러주신다고 하면 저는 정말 영광이고요. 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무조건 드려야죠.
허, 노래가 너무 좋아요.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잘 나왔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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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대박이야. 히트야. 근데 주실 거예요?
그래도 제가 가질게요.
반전!
네. 네. 그 말대로 되고 싶다.
아우, 정말요.
네. 말한 대로 되고 싶다.
어, 완전, 그,
네.
음.
그래서, 근데 제 생각에는 본인이 부르셔서 더 대박이 나도 모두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다 양보하고 이 영향력을 전파할 뿐이지,
맞아. 맞아.
네.
예.
<laughs>
아시죠? 제 말이 무슨 말인지.
그쵸, 알죠.
네. 어. 아니, 진짜 뭐, 제가 하여튼 열심히 해서, 어, 제가 요런 소소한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만 있다면 제가 드려도 되고, 제가 해도 되고, 네.
네. 음.
어.
음.
아, 생각만 해도 좋네요. 네.
진짜. 너무 행복한 고민이네요.
어.
그쵸?
네, 그렇죠.
<laughs> 마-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평소에 좀 존경하거나 좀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가 있다면 누구였어요?
네. 어, 이미자 선생님, 뭐 또 남인수 선생님, 또 이난영 선생님, 그 제가 통기타를 하면서 그 트로트로 입문을 하려고 했을 때, 연습을 할 때 그분들이 가장 표본이잖아요.
음.
예, 그렇게 하면서 아까 얘기한 뭐 고향이라는 단어, 또 엄마라는 단어, 뭐 이런 게 가슴이 이렇게 와닿더라고요.
음.
어.
그분들의 이제 가사나 노래 이런 걸 들으면서.
음.
그래서 그분들이 굉장히 존경스럽고, 어, 닮고 싶고 그래요.
어,
네.
음.
그러면 정말 긴급 질문이긴 하지만 지금 저희가 딱 한 소절만 부탁드리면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네, 네, 네. 어, 동백 아가씨?
어,
네.
어우.
그러면 한 소절 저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laughs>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더 듣고 싶다.
네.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어머.
네.
노래를 잘한다를 떠나서 노래가 따뜻해요.
네.
그쵸?
따뜻하고 이 감미롭고 부드럽고 약간 생크림 같으면서 그런 느낌 알죠?
네.
어.
솜사탕 같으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노래 어떤 성격인지 알 것 같은 게
오,
아, 큰일 났네.
이게 왜 그 있잖아요.
네.
막 사람이 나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해도
네.
맞아요.
뭐야 이렇게 하는데 이 노래의 그 결에 성격이 느껴져요.
음, 음, 음.
아, 음, 감사합니다.
어, 진짜로 너무 좋아요. 어. <laughs>
좋아요. 네.
저희가 너무 부담을 드리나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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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계속 이렇게 <laughs> 돼야 될 것 같고 막.
음, 아니, 부담스러워요.
아.
네.
네.
저희 방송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여기 왔다 가신 분들이 그렇게 갈 때, 어, 너무 <laughs> 부담스러웠다.
네. 네. 네.
나 그런 사람이 계속 돼야 될 것 같고 막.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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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유튜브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럼 이제 개인 방송에 들어가면 이런 다른 목소리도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네. 장르 불문이라는 이제 다 수식어가 또 있어요.
음.
근데 뭐 이제 워낙에 우리가 통기타 시절부터 해와, 해와가지고 뭐 여러 가지 장르를 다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많이 볼 수 있고 또 그렇게 얘기들 하세요.
네. 네.
네.
그럼 이쯤에서 채널 홍보 한번 해주세요.
음.
뭐 채널 홍보?
네.
음.
아, 네. 유튜브에 어, 가수 이수나 티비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저희가 방송을 또 실시간 방송을 한답니다. 또 들어오셔갖고 깨알 또 어, 같이 나누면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수나 티비 많이